홈핑그릴 5핀, 여기 보이는 5핀 단자를 C타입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홈핑을 사용하다 보면은 이 부분이 그 5핀 충전 단자하고 연결하는 부분인데요. 5핀짜리가 이 방향이 정확하게 맞아야만이 요거하고 연결되는 그런 게 있어서 지금은 C타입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방향 뭐 이게 맞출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꽂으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 부분이 이게 잘못 전원을 꽂다가 거기가 떨어지고 그래서 고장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이 부분을 C타입으로 C타입 젠더를 연결해서 C타입으로 외부로 노출시켜서 쉽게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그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이거를 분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 이렇게 분리하고요. 분리했을 때 보면 이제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보이는데, 예, 보이나요? 예. 여기에 뒷부분에 보면 이게 뒷부분에 이게 너무나 조그만 글씨라서 잘 보이지 않을 거예요. 근접으로 해야 되나? 여기 보면 배터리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있고 VCC 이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가 있거든요. 그래서 배터리 부분은 아까 여기 홈핑에 배터리를 충전해 가지고 배터리에서 나오는 전원을 연결해 주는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 VCC는 이 외부 전원 이 아답터로 해서 외부 이렇게 핸드폰 충전하듯이 하는 그 아답터로 해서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C타입이기 때문에 배터리가 아니고 VCC 쪽에 여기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러면 플러스는 플러스는 플러스 요거 있죠. 이제 요거를 이게 지금 C타입 젠더인데 C타입에 보면 빨간색은 플러스예요. 항상 전선은 빨간색은 플러스, 이 검정색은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는 플러스에 이렇게 용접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DC 전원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전원을 정확하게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맞춰줘야 되는 거하고, 합선이 되면 안 돼요. 이게 두 개가. 그러면은 이 자체가 망가지기도 하고 또 과열이 돼서 여기서 화재가 발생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도 이 플러스하고 마이너스가 만나면 안 돼요. 그래서 납땜할 때도 이 부분만 주의를 하면 됩니다.
지금 이거는 뭐 고장난 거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뺄 필요 없고요. 요것만 분리해서 나중에 이제 재활용하기로 하고, 요거는 고장났던 부분인데 요것만 한번 연결해서, 고장난 건데 버리지 않고 지금 보관하고 있었거든요. 이거 연결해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때는 먼저 여기 아까 이 구멍으로 미리 이렇게 선을 통과시켜 놓습니다. 이렇게 통과시켜 놓고요. 이제 요거 플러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VCC 이쪽에 납땜만 하면 되는 겁니다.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한번 꽂아 봐야죠. C타입을 한번 꽂아 봅시다. C타입을 꽂고, 오케이, 이상 없이 됩니다. C타입 연결해서 이렇게 됐죠. 펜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점등됐죠. 자, 이제 조립만 하면 됩니다. 배터리로도 되고 C타입, 이제 C타입으로 꽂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C타입으로 됐죠?
자, 그럼 배터리를 빼고 해보죠. 배터리를 빼고 C타입으로. 오케이. 배터리 뺀 상태에서, 자, 배터리를 뺀 상태에서 C타입으로 이게 되죠. 자, 이렇게 완벽하게 됐습니다.